이번 시간에는 유성기어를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신기한 기어이기도 하고요. 활용할 가치도 있어 보여서 기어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3D로 그리다 보니 점점 구체화되는 것도 좋고요. 출력도 해서 실물도 보겠습니다. 유성기어 출력이 이렇게 완료되었습니다. 링기어 하나, 플래닛 기어 3개, 그리고 썬기어 이렇게 출력이 완료가 되었고요. 일단 요 조립하기 위한 사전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요 부분에는 insert를 박아 놓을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 부분에 insert를 박아 놓을 겁니다. 먼저 insert를 박는 작업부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박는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일단 여기에 베어링을 먼저 삽입을 해야 돼서 베어링도 같이 삽입하겠습니다. 기어는 이렇게 사선으로 갖다 넣어서 중간에 들어도 떨어지지 않게끔 구성을 해놨어요. 한쪽으로 사선 지거나 아니면 일자로 해놓으면 돌다가 밖으로 탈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각을 꺾어 가지고 대칭으로 갖다가 기어를 제작을 했습니다. 대신에 링 기어를 이렇게 가운데를 분할을 해놔서 조립은 용이하게끔 분할을 해놨습니다. 조립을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이게 일단 분할되면 조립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제가 물건을 하나 더 만들어서 조립을 할 겁니다. 조립이 됐습니다. 보시면 기어가 밖으로 떨어지질 않아요. 보시다시피 썬기어가 돌면서 이 플래닛 기어가 돌고요. 이 플래닛 기어가 돌면서 이게 반대편에 연결되어 있는 기어도 같이 따라 도는 겁니다. 이 플래닛 기어를 도는 방향에 따라서 이만큼 감속비가 크게 되는 타입이 있고요. 또한 이 썬기어는 돌지만 이 플래닛 기어를 도는 게 아니라 이 바깥에 있는 링 기어가 이렇게 도는 방식도 있어요. 이렇게 링 기어를 고정시키냐 아니면 링 기어를 회전시키냐에 따라서 감속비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요. 아니면 링 기어를 고정시키면 썬기어하고 플래닛 기어만 도는 방식으로 갖다 감속비가 먹게 되어 있고요. 참 신기한 기어입니다. 재밌고 장난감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번 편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